나이들수록 남자가 외로운 이유 세 가지. 일. 젊을 때 일에만 몰두했기 때문입니다. 가족을 건사하기 위해서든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든 젊은 날 지나치게 일에만 몰두한 경우 은퇴 후 삶에 남아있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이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들과 어울렸지만 퇴직 후엔 연락이 뜸해지고 만날 사람도 줄어듭니다. 아내나 가족이 없다면 더욱 고립되기 쉽죠. 삼. 감정을 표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본인 스스로의 감정도 숨기고 가족들을 향한 감정도 표현하지 않고 사는 경우 주변 사람들이 모두 떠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들수록 외로운 남자도 있지만 더욱 행복해지는 남자도 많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가족과 함께하며 따뜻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